이 바보 바보.
이 정도면 사실상 욕 먹고 싶은 거 아니냐고.
정신 차려!
이 정도면 사실 쌍욕 먹고 싶은 거 아니니?
얘 오늘 머리
<laughs>
너무 다른데 이 정도면 표지 사기 아니냐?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예요, 주인님. 표지랑 똑같은데? 청초하고 귀엽고 깜찍하고 섹시하고.
내가 얼굴 믿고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네.
얘 오늘 왜 이래?
오늘따라 나 너무 완벽한걸?
마루.
좀 걱정이네.
이런 거 어디서
경박하다뇨, 주인님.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에휴.
제가 주인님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!
대체 이런 지랄은 어디서 퍼내오는 거야?
팔 개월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주인님! 다 주인님이 알려주신 거잖아요.
와, 십팔.
메이드의 철칙! 아, 진짜. 그것도 기억 못하고 이 바보!
마루.
그래 타비야, 넌 메이드해라.
에.
나는 매를 들.
으아!
어, 그러면 메이드는 다르게 웃나요?
네.
제가 메이드스럽게.
하는 거 보면 주인님이 아니라 독거노인 모시는 자원봉사자네.
주인님, 제가 메이드스럽게 웃어볼게요.
심각하다. 나 더 이상 못 보겠다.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. 적당히 해야지, 가족끼리. 아니, 가족끼리 무슨 메이드복을 저런, 저런, 저런 흉측한 모습을 보여줘.